전 세계 일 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업인 어플라이드 인튜이션이 K방산과 협력해서 무기 사업을 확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첨단 자율주행 기술을 우리 방산업체들의 무기에 적용해서 무인화 시대를 앞당기겠다는 구상인데요. 배창학 기자가 어플라이드 인튜이션 국방총괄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글로벌 자율주행 시장 일 위 기업 어플라이드 인튜이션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어플라이드 인튜이션은 창립한 지 십 년도 안 됐지만 기업 가치가 이십조 원을 웃돕니다. 지난 방한은 최근 몇 년간 급성장한 K방산과의 무인화 분야 협력이 목적이었습니다. 이미 국내 기업과 협업 방안을 논의하고 업무 협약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o it makes a lot of sense when you look at the international market for defense that Korea would be the first place uh, we focus. Um, we do have uh, relationships with companies. We will be making some announcements um, in the coming months on those uh, particular partnerships.
다목적 무인 차량을 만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로템, 무인정과 무인기 제조사 등이 맞손을 잡을 유력 후보로 거론됩니다. 국내 무인기 일 위 기업인 대한항공도 최근 어플라이드 인튜이션과 수출용 무인기를 공동 개발하는 안을 단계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어플라이드 인튜이션은 자동차에 접목했던 자율주행 기술을 무기에 이식하는 군수사업을 추진 중으로 K방산과 손잡고 확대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제이슨 브라운 국방총괄은 현대자동차 그룹을 포함해 세계 이십 대 완성차 업체 중 열여덟 곳이 어플라이드 인튜이션의 기술을 적용 중으로 무기도 시간 문제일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실제로 전장의 모든 영역에 자율주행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목표로 미 국방부와 같이 신기술을 연구하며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We often talk about when we say dual use technology that we're talking about things starting in commercial and then they go to defense. Ships that we are building are going to be very important for us as a company because not just uh, you know, for the opportunity to contribute and to provide capability here,
한국경제티비 배창학입니다.